안녕하십니까? 이번 대회부터 엘보를 허용하게 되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대회사 직원분들과 심판분들이 상의를 해서 수직 엘보도 허용을 하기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 스스로도 너무 어렵고 좀 복잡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권아솔의 파이터백 촬영을 하러 오신 김에 심판장님, 부심판장님이 계시길래 제가 권아솔 선수하고 바로 좀 모시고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복장이 좀 불량한 점 이해해 주시고, 하지만 선수들이 피해를 보지 않아야 되고 우리 팬분들이 어떠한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고자 급하게 영상을 좀 찍었고, 복장이나 뭐 이런 용모가 단정하지 않지만 이해를 좀 해주십사 하는 마음입니다. 영상 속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엘보를 허용을 하잖아요.
네.
이 엘보 허용하는 거에서 되게 애매한 것들에 대해서 좀 아솔이하고 좀 정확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네.
궁금한 거 선수들이.
저도 근데 궁금한 게 좀 많아가지고.
네.
그리고 어, 우리 심판장님하고 얘기가 된 것은 수직 엘보도 허용을 하는 것으로, 좀 파격적으로 허용을 하는 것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이 수직 엘보를 어, 정확하게 이 구분짓기가 너무 애매한 경우가 너무 많고, 예.
네.
그리고 우리 심판분들이 충분히 위험 요소들은 제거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오늘 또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탠딩에서의 수, 수직 엘보도 허용이 되면 어떤 어떤 엘보도 다 되는 말이에요.
네. 모든, 모든 형태의 엘보 공격 가능하죠.
이것도 다 되는 거고.
네.
근데 어디까지 되고 어디까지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반칙으로 규정했던 후두부 라인이라든가 척추 라인들에 대한 공격들만 저희가 반칙으로 보는 거.
그러니까 주먹으로 때려도 안 되는 곳, 거기만 안 되는 거지.
네.
똑같이 엘보로 때려도 되지.
그러면 정수리를 수직으로 찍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정수리 위에까지는 허용, 맞죠?
네, 정수리까지는 괜찮습니다.
정수리 뒤쪽부터 안 되는 거지.
네.
여기, 여기서부터 안 되는 거지.
네, 뒤통수 쪽.
여기, 여기서부터 안 되는 거지. 어, 이게 뭐 무스를 엄청 바르셨네. <laughs> 딱딱하네.
만약에 이 연타에 의해서 이렇게 엘보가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연속성으로 있는.
연속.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태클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얼굴인 줄 알고 때렸는데 돌려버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걸로 만약에 내가 쓰러졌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모든 반칙에 대해서는 동작의 연결성, 그 선수의 의도성에 바탕해서 심판의 재량을 판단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도 이 선수가 의도적으로 후두부를 조준해서 때렸다면 당연히 반칙이지만 아, 가, 가능한 범위 이제 안면부 쪽으로 향해서 했는데 밑에 있는 선수가 고개를 돌리는 과정에서 한 번씩 들어가는 것들은 주심이 어, 구두 경고로 어, 후두부 조심해야 돼, 후두부 조심해야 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 경기를 멈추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이, 이 하나로 인해서 이거는 사실 주먹은 뭐 몇 대가 필요하겠지만 엘보 같은 경우는 한 방에 게임이 끝나버릴 수도 있는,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러면 아예 만약에 이렇게 맞아서 쓰러져 버리면 이거는 반칙패입니까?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주심의 판단한 거죠. 의도가 되한 동작인지 아니면은 연결적인 동, 동작이었는지.
자, 그럼 다시 금강산하고 야쿠자하고 싸웠을 때 후두부도 아니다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주먹으로 막 때렸을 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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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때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데리고 내려가는 갑니까? 어, 왼손 왼손 왼손.
자,
자, 잡아놓고 때립니다. 김지훈.
자 베이스.
이제 이, 이런, 이런 연속적인 거는 반칙이 아니다.
그러니까 에이밍이 되었는지 아니면 의도가 있었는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쿠자가 때렸을 때 처음에는 옆에 때린 게 맞잖아. 그냥 제대로 때린 게 맞잖아.
네.
때리다가 뭐 이렇게 된 거지, 그죠? 이거는 이제 그때 반칙패를 안 했잖아요.
예.
그럼 지금도 결과적으로 반칙패가 아니다.
네.
아닌 거죠.
네, 똑같이, 똑같은 기준으로 가요.
응.
그러면 만약에 pounding에서 pounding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상관없는
네. 네, 가능한 공격이네요. 수직 엘보가 모두 해, 허용이 되니까.
파운딩에서 그렇게 어떻게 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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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운드 타서 막 이렇게 하고 찍을 수 있죠. 이렇게 찍으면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저 이거, 이거 죽는 거 아닙니까 선수?
그것도 공격, 공격 옵션 중에 하나로 그냥 허용을 하는 겁니다.
아니 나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지금 수직 엘보를 허용한 이유는 너무 각도가 애매하기 때문에 차라리 수직까지도 그냥 허용을 하자라고 돼버린 거죠.
네, 저희도 이게 준비 단계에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의논, 의논이 있었는데 이 구분, 수직의 이 각도를 명확하게 저희가 구분하는 것들이 사실 어, 너무, 어, 오히려 더 문제가 더 많은 소지가 더 많았을 거라 생각하고 실제 유에프씨에서도 어떤 경우는 수직 엘보인데 어떤 경우는 또 아닌 걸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고 명확한 판단이 잘 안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평과 수직의 관계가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애매해서.
네.
뭐 이것도 이것도 수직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도 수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평과 수직 엘보가 모두 허용이 되는 걸로 룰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단 원래 반칙 부위였던 원래 반칙 부위였던 이 부위, 이 부위 라인은 좀 더 엄격하게 볼 수는 있겠네요.
네네.
엘보 같은 경우는.
네네. 저희가 규정하는 후두부의 기준이 귀의 가장 윗부분과 반대쪽 귀 가장 윗부분 연결한 선, 아래쪽은 모두 후두부고요.
네. 네.
가운데 라인으로 이렇게 따라갑니다.
네.
그래서 요런 데 측두부로 우리가 보-, 보는 요 부분에 엘보 꽂힌다면 당연히 우리 펀치 때와 마찬가지로 네.
여기 허용. 네. 여기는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그러니까 여기 귀, 귀 밑으로 다 안 되고, 예.
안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귀 라인, 예. 맞습니다.
여기는 이런 옆에 여기는 되고, 여기는 안 되고, 여기만 안 되고, 여기까지.
예, 측두부로 보는 거예요. 네. 까지만 딱, 예. 예.
요 위에, 위에, 위에도 되고, 위에는 되고, 요 뒤에 가만히 있는 데부터 요만큼, 그러니까 요 밑으로 다 되고, 요만큼만 여기 뭐야, 요만큼만 하나 더 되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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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까지만 이제 불가능한 거네.
네, 근데 어, 너무 무섭다 나는.
여기가, 여기가 이제 반칙으로 이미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알아서 이런 상황이 나온다면 어느 정도 각도 수정을 해갖고 좀 올바르게 타격을 하려는 의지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주위로 들어가는 심판들은 구두 경고로서 어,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이라고 할 수 있지만 경기를 뭐 멈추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주먹이나 킥과 같은 어, 그런 연결 선상에서 엘보도 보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똑같은 공격의 옵션 중에 하나로서 엘보도 같이 보는 겁니다.
근데 엘보를 쓰면 부상이 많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컷이 많이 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의료진 쪽에서도 뭐 cutman이라든가 뭐 어떤 지혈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의료진 쪽에 조금 더 인원이 좀 보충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당연히 우리 하시던 링강 두 분이 거의 십오 년 됐으니까 가장 전문가이시긴 한데 컷에 대해서는
그렇죠.
네.
전문가가 아닐 거란 말이야.
이게 치료의 개념과 빨리 지혈을 하는 것과는 또 다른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 컷맨은 없잖아요.
개념이니까.
없죠.
네.
우리나라에는 없거든 사실은. 현실적으로 이게 그냥 응급 의료진들이 지혈하는 게 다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어떡하냐 이거.
그럼 당장 지금 삼월 달부터 이 엘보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아 이거 지금 의료진들이 연습을 계속 하는 거 있는 중이긴 한데 그분들이 뭐 그게 그렇다고 뭐 한순간에 확 되는 건
예.
그렇죠.
아니어서 의사분들이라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
그렇죠. 이건 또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다른 영역이다 보니까.
이거는 또 현장에 들어왔을 때 막 그런 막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너가 좀 배워.
<laughs> 아니, 제가 어떻게.
어쨌든 치료잖아, 치료.
예.
어쨌든 치료기 때문에 의료진 이상의 자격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야.
음.
이게 뭐 심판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뭐 의료행위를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그것도 의료행위잖아. 응급치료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자격 이상 부여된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 사람들이 생업들이 있는데 뭐 이게 이건 큰 수입이 되는 게 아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합이 몇 개나 있다고. 그걸 누가 제대로 배우려고 하겠어. 그냥 할.
이것도 하나의 의료 행위가 되겠구나.
그렇지. 그 의료 당연히 의료행위가 아닐까. 응급 응급 응급치료도.
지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응. 이게 뭐 심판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심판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심판 팀 같이 그 cutman이 팀이 팀 같이 돼갖고 같이 좀 운영되긴 하죠.
근데 그것도 자격이 있겠지.
예, 아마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의료 자격이 있겠죠.
네네.
난 좀 좀 몇 가지 케이스를 좀 더 물어봤으면 좋겠어. 이 안에서의 벌어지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냥 어떤 각도에서 때려도 반칙 없다 생각하면 되죠.
네. 네네.
그냥 아까 얘기한 그 부위만 때리면 반칙이고 나머지는 없다.
네네. 네네. 네.
자, 근데 때렸어. 근데 얘가 부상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시합이?
그게 올바른 그 페어 블로우면은 그냥 케이오로 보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반칙인 부위를 타격을 하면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데미지를 동반한 반칙 같은 경우는 옐로우 카드로 바로 마이너스 삼 점이 부여가 됩니다.
네, 그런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삼 점 받고 만약에 닥터와 상의 후에 선수가 다시 회복해서 경기를 할 수 있다면은 페널티를 받고 재경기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 부상 때문에 경기가 더 이상 안 된다 하면은 이제 반칙 패가 되는 거예요.
자, 엄살은. 자, 오케이, 맞았어.
엄살.
네.
아, 나 안 해.
네.
아, 나 못하겠대. 그러면 반칙패예요? 아니면 기권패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난번 맥스 같은 경우가 약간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밀어주면서 네, 지금 사 점 넣기. 일 분 경과. 자, 아직까지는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근데 저희, 저, 그게 저희가 이제 어떤 선수 상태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의료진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부상으로, 부상이나 뭐 어떤 부상 상황 같은 경우는 모든 권한들이 닥터에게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닥터랑 이제 조율해서 그 닥터분이 이제 판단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죠. 만약에 태클을 했습니다.
네.
태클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상대가 돌리고 있는 거죠.
네.
한 대 맞았어.
그래서 여기서 맞았어요. 여기서 쓰러졌어요.
연습, 연습 동작 중에서.
네네.
예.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심판이 아마 요거를 페어 블로우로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당연히 경기 종료.
케이오.
근데 내 말은 아소리가 지고 있었어, 시합을. 근데 후드로 맞기는 맞았어.
지금 반칙이 나왔습니다.
네.
하기 싫어 이제.
이제 안, 이제 아니라는 거죠.
예, 안 일어나고 싶어.
네.
그럼 어떻게 될, 어떻게 판단하는 건 어떤 근거로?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있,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겁해. 예를 들어 비겁한 짓을 하려래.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럼 일단은 근데 어제 닥터가 있으니까 닥터가 와서 이거 부상이 정말 있냐, 이게 선수가 경기를 못하는 것이 이 부상 때문에 맞냐라고 얘기를 물어봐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그거는 경계가.
근데 저희가 또 판단할 수 네.
근데, 근데 살짝 맞았는데 본인은 죽겠대.
네.
본인은 죽겠대.
그렇죠.
밖에서 봤을 땐 아무 문제가 없는데.
네.
그래도 어쩔 수 없다.
네. 그 방법이 저희가 심판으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방법이 저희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 차원에서 그
방법이 없답니다. 우리 팬분들도 이 선수들의 도덕성에
맞습니다.
맡기는
맡기는 수밖에
그게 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따지고 보면.
네.
근데 우리는 아무리 봐도 스쳐 맞았어.
네.
얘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거야, 본인한, 본인한테는.
그렇죠.
그 다음날 갔는데 뭐 좀 말이 좀 안 된다거나 실제 그럴 수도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럴 수, 그럴 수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그러니까 선수가 도저히 속개가 안 된다고 하면 그 말을 믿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
병원에 가서 네.
그래서 닥터분들은 어쩔 수 없이 보수, 최대한 보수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저희는 그걸 따를 수밖에 없는 약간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근데 이게 이제 격투기 팬분들이나 현장의 상황과 티비로 보는 건 완전 백팔십 도 다르잖아.
그렇죠. 예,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쳐 맞아서 안 아픈 것 같은데 진짜 아플 수 있거든.
진짜 아플 수가 있죠.
네.
저는 오늘 뭐 파이터백 촬영하러 온 거죠. 구경하러 왔다가 심판분들 본 다음에 물어보는 거야. 난 궁금해서 이거를 그냥 의상도 준비가 안 됐는데.
아무래도 격투 스포츠를 십몇 년 동안 하면서 어, 로드에프씨가 룰을 계속 정립해 나가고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도 또 어떤 예기치 못한 격투 스포츠가 그러잖아요. 무슨 상황이 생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미리 알 수도 없는 거고 우리가 한 번씩 경험을 해봐서 조금씩 발전을 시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매, 매번 저는 항상 룰 관련돼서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이게 이 엠엠에이라는 이, 이, 이 동작이 그 단순한 글자 몇 개 써서 룰로서 이거를 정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변수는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심판의 재량이라는 개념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뭐 저희가 뭐 야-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뭐 항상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뭐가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좀 만회하려고 뭔가 다시 만들어서 제대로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은 확실하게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계속 저희 안에서도 엄청 많이 싸웁니다. 심판 회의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그 싸움이 막 거치면 거칠수록 좀 더 좋은 답, 답안이 항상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뭐 애쓰고 있다라는 것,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ROADFC referee 팀이 뭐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가장 오래됐고 그리고 가장 또 오랫동안 심판을 봐오셨기 때문에 어 아마 선진국이나 뭐 유에프씨나 뭐나 가장 비슷하고 근, 근사하고 더 잘 보실 수도 있고 뭐 가장 선진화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좋은 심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신승현 심판 부심판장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네, 그 저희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애정어린 비판을 해주시는 부분을 저희도 어, 합리적으로 검토를 해서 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반칙이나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억울한 선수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특히 신경 쓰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 노력해서 더 좋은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합은 규정되어 있는 경기장 안에서 규정 사이즈, 사이즈 안에서 치러져야 되고 안전한지가 좀 체크가 돼야 되고요. 우리 심판장님들이 너무 깐깐해서 안전하지가 않으면 시합도 안 합니다. 시합도 안 하니까 그런 안전한 장소에서 규정된 장소에서 시합이 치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진은 반드시 준비가 돼 있고요. 의료진이 바로 연결돼서 가까운 응급실, 종합병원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몇 분 안에 거리 안에 있는 병원이 섭외가 된 상황에서 이 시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지 않은 시합들은 MMA 스포츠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냥 싸움. 모든 분들이 다 뭐 철망 안에서 싸우고 뭐 takedown 하면 엠엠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럼 복싱이 길거리에서 이 친구랑 나랑 싸우면 복싱 룰로 싸우면 <laughs> 복싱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규격되어 있는 경기장 안에서 몇 라운드, 심판은 누구, 저지는 누구 몇 명, referee 몇 명, 이게 딱 정해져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스포츠이니까 <laughs> 당연히 뭐 아니 시끄러워, 재밌으면 장땡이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재미로 보시는 것들은 재미로 보시는데 한순간에 한 명이라도 다치면 그냥 되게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계속 우리는 시행착오가 나오고 실수가 나오고 그렇게 해도 무조건 심판분들이 좀 힘들고 많이 욕을 먹더라도 반드시 만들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거는 조금, 어, 굳은 마음으로, 어? 굳은 마음으로 이게 끝까지 밀어붙이지 않으면 그것도 오래 못한다. 중도 다 하차하게 돼 있다. 그리고 어차피 뭐 평가는 나중에 받는 거지. 맨 앞에 계신 분들은 평가를 나중에 받는 거지 뭐 이 현재 받는 건 아니거든. 절대. 현재는 욕밖에 받을 게 없지. 고생들 해주시고 이번 삼월 십육일 대회도 고생들 좀 많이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수직 엘보는 이 특정 부위, 후두부, 어, 척추 라인을 제외하고 모든 각도에서 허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삼월 십육일 장충체육관에서 첫 선을 보이게 될 텐데요. 과연 어느 선수가 이 엘보로 효율적을, 효율적인 공격을 하게 될지 저도 많이 궁금합니다. 삼월 십육일 장충체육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